음, 뭘로 해볼까? 태도? 태도? 태도 가보자! 그래, 제가 얼마나 태도를 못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태도를 얼마나 못하고, 어, 얼마나 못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태도가 되게 좋아. 폭파 속성이 삼백칠십인데 폭파 속성 강화에 슈퍼 회심도 달려있어서. 아, 근데 이게 참 도전자랑 그렇긴 하네. 자, 최강 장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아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게 참 그러네요. 태도, 폭파 태도, 폭파 속성 짜르르기 폭파 태도. 부동복장도 있어. 야, 야, 부동복장이네. 야, 근데 이 세트 예쁘다. 부동복장에 달인의 연통. 와, 이거는 그냥 대놓고 때리라는 거죠. 대놓고 때려봅시다. 음, 뭐 따로 없어요. 달인 연통 있는 거 보면은 그냥 때리라는 거예요. 라도발킨. 하지만 메인은 우라간킨이겠죠. 부동복장. 야, 나 심한 있니 혹시? 야, 뭐 이렇게 데미지가 잘 들어가? 어우, 야, 뭐 이렇게 데미지가 잘 들어가? 야, 부동복장 좋은데? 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부동이 아니라 그냥 철인인데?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건 이해, 확인했어. 그러니까 데미지가 시원시원하네요. 이게 저거랑 합쳐져가지고 일단, 일단 때리고 보자. 일단 때리고 보자. 그래. 뭐 맞는 거는 맞는 거고 물약발로 버티면서 싸우면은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쟤들 데미지 입는 거는 마찬가지니까.
아우, 데미지, 데미지 좋다. 아이고, 짧다. 하나. 아이, 야, 뭐해. 뭐하니, hunter야, 움직여라. 자, 우리 hunter 죽습니다. 우리 hunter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뚝배기 가르기가 좋긴 좋거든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써야 되더라? 한번 일단 때리고 가야. 아이, 야, 나 좀 구르자. 뭐든 때려봐. 뭐든 때려봐. 뭐든 때려봐, 빨리. 뭐든 때려봐. 뭐든 때려보라고. 아, 그러니까 태도는 태도만의 매력이 있는데, 근데 그 매력을 여기서 발-, 아이씨, 여기서 발산하고 싶지 않다는 거지? 야, 이씨, 다 죽어! 다 죽어! 태도가 태도만의 매력이 있는 거 알겠어. 매력 있는 거 알겠는데 너무 무섭잖아, 지금. 아비. 좋아, 달인의 연통 다시 한번 사용하고요. 아이고. 근데 달인 연통하면은 이게 활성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걸로, 아, 야, 알고 있는데. 야, 어디 가냐. 아하. 와, 근데 정신없다. 정신없어, 정신없어. 정신없어. 와우. 와우, 야, 가만히 있어봐.
아하. 난 이렇게 죽나봐요. 아, 이렇게 죽나봐요. 자, 나에겐 비약 있다. 비약 먹고 회춘해주마. 경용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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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용창. 우린 믿어요. 타이밍이 안 좋긴 한데. 아, 안 좋은데 들어갔다. 아, 라도발킨 힘들다. 라도발킨 힘들다. 오케이, 좋아요. 라도발킨도 힘들어요 지금. 쟤네 꼈다. 아, 어떻게든 찔렀는데, 어떻게든 찔렀는데, 아, 아니야, 그럴 수 없어. 저는 죽나봐요. 다들 힘들다. 다들 힘들다. 뚝배기 가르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자, 라도발킨 끝. 아, 자, 라도발킨 끝. 이제 저는 한 명 남았어. 무던자! 죽어라! 뭐야, 뭐야, 뭐야. 실패했다! 아하. 뭐 임마. 실패했다! 실패해버렸다! 잡았다! 야, 이거 칠 분 안 되겠는데? 야, 우리 이거 잘하면 A급 나오겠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야, 이거 잘하면 A급 나오겠어요, 이번에. 칠 분 안 됐어, 아직. 야, 이거 참. 야, 근데 이 세트 좋은데? 태도? 아, 이 세트 룩도 마음에 들고 태도 괜찮은데요? 이거 A 나오겠는데, 잘하면? 아까 칠 분이었잖아. 아, 그렇구나. 지금 팔 분으로 간 거구나. 아쉽다. 이거, 이거 소재만 어떻게 좀 잘 활용하면은, 아, 소재래. 아이템만 좀 잘 활용하면은 나올, 이거 어떻게든 나올 것 같은데.